그래서 이거 되게 많이 나오네? 계속 나오네? <laughs> 선생님, 저희가 미술 그 가방에는 뭐 가지고 다녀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아이들이 그 선생님이 가방 갖고 들어가면 거기에 뭐 있는지 항상 너무 궁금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은 미술 선생님은 방문 수업 할 때, 홈티를 갈 때 어떤 가방 들고 가는지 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마이크 꺼내서 이쪽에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저희 그 무지막지한 요거 큰 거가 일단 <laughs> 3개가 들어있고요.
이거 뭐예요? 이거를
어디서부터 볼까요?
저는 얘가 궁금하네요. 이거는 투명해서 보이는데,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정리를 할까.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을 써봤는데 지금 이제 이거에 정착했는데 얘는 3단 파우치예요.
음,
이게 첫 번째 칸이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형광펜인데 요즘 이건 파스텔 형광펜이에요.
아,
형광펜 종류는 종이가 되게 빨리 일어나요. 그거를 좀 주의하면서 해주시면 좋고, 두 번째 칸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플러스 펜. 네, 사인펜 대용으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금색, 은색 펜.
음.
너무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펜은 이렇게 색연필.
아, 색연필을 이렇게.
그래서 색연필에 화이트 펜이랑 그다음에 얇은 네임펜, 아주 얇은 거랑 그다음에 볼펜까지 해서 사실 정리해갖고 다니는 편이에요.
음, 음,
저는 이제 색종이와 스티커. 팔레트를 저는 친구들별로 다 나눠주기도 하고 해서 팔레트를 안 가져가 다녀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또 막상 해보니까 팔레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되어 있답니다. 요거는 아크릴 물감인데 제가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이거 수채화 물감. 이 약병을 쓰고 나서 뚜껑만 잘 정리를 해주시고 닦아주시면 계속해서 쓰고 되게 리필해서 다시 갖고 다니고 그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랑 이제 자잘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요. 저 풀이 네 종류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뚜껑 열어볼게요.
5개나 되네? <laughs> 맞네요.
풀부자.
그리고 요거는 요거랑 같은 종류예요. 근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요게 좀 더 어린 친구들이 사용하기가 좀 더 쉽더라고요. 이거는 우리가 조준을 잘 못하면 잘 안 묻는 경우, 그다음에 딱, 그래서 사실 딱풀은 이제 주먹 쥐는 이렇게 줄 수 있는 친구들한테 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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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바를 때, 그쵸.
물풀은 물풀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아닐 때는 웬만하면 잘 꺼내지는 않아요.
저도 잘 안, 왜냐 통제가 너무 안 되고 딱 짜버려서.
짜버려가지고.
얘 가위는 이렇게 두 종류 들고 다녀요. 보통은 어린 친구 거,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거인데 구멍이 좀 다른 두 가지, 크기가 다른 거.
크기가 다른. 그리기 기본 재료보다는 꾸미기가 더 많이 들어간 어린 친구들 할 때 요거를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형광색 물감.
오, 이쁘다.
<laughs> 아주 어린 친구들은 파스넷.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서점이나 아니면은 뭐 장난감 가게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카탈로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아이들 가끔 콜라주 하고 싶어 할 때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애들이 이런 거 보고 따라 그리기도 하고 모방도 하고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선생님이 선물해 주신 거 <laughs> 갖고 다니고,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당연히 수업하지만 이렇게 소독용 에탄올 이것도 가지고 다녀요.
스태프. <laughs> 맞아요.
그래서 시간마다 여기 아이들 썼던 거 다 소독해주고.
이제 이 친구들이 커서 고학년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수행평가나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저랑 오랫동안 한 친구들 이미 많이 써보고 많이 해보고 그래서 이게 좀 그리기의 퀄리티를 조금 아이템을 늘려줘야겠다 해서 큰 친구들은 가방을 다른 걸 들고 다녀요.
저는 고학년 친구들은 아까 프린트 자료 같은 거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하거든요. 그리고 어머니들 물어보세요. 이젤은 사용 안 하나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하세요?
포트폴리오용 가방인데 이제 여기서 <laughs> 이젤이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쓸 수 있는, 꺼내서 하나씩 이제 색연필 24색 오일 파스텔, 아크릴 물감, 좀 색상이 많은 거 64색.
오일 파스텔. 이태. 64색.
그렇게 붓을 많이 들고 다니진 않아서 요 정도 들고 다녀요.
또 아이들 전동지우개.
조사나 이런 거 할 때 필요해서 이제 전동지우개.
요즘 좋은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알파에서 샀던 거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칫솔 그림 할 때, 네, 뿌리기 할 때 쓰는 거, 이제 가위.
칫솔, 뿌리기?
저는 탭을 들고 다녀요. 종이로 인쇄해가지고 가지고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양이 많아지고 또 아이들마다 원하는 동세가 다르고 막 그래서 이제는 하나가 있고, 근데 공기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공기계 가지고 다녀요.
공기계나 이런 거. 그다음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요거 메모장 많이 보셨죠? 요거 이렇게 막 하시고 바로 지울 수 있어요.
지우.
근데 얘는 저장은 안 되지만 어쨌든 바로바로 동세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저의 가방 안에 항상 있는 쓰레기 봉투. 수업을 하고 나서 이거는 마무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쓰레기를 잔뜩 어질러 놓고 가는 건 사실 좋지 못해요. 그냥 책상만 준비해 주세요 해서 마무리할 때 쓰레기를 전부 다 싹 수거해서 갖고 나와서 차에서 이제 작은 쓰레기 봉투에 다시 넣어서 이제 한 번에 버리거든요.
물통은 원래 이렇게 저희 이렇게 드드득 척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다니면 여기 가방이 막 물난리가 나요.
다 젖어요.
그래서 요 물통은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맞아요. 선생님들 가방 구경 잘 하셨나요? 저희가 이제 오늘은 이제 저 아주 어린 친구서부터 이제 초중고 친구들까지 어떻게 수업할 때 들고 다니는 물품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고학년까지. 처음부터 다 갖고 다니면 힘들고, 그리고 아이고 이 재료는 좋겠다 싶은 거는 구매하셔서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방문미술 선생님들은 개인적으로 활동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방을 들고 다니시는 게 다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는 선생님은 저런 걸 들고 다니시는구나 하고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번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